할렐루야! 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의 말씀은 시편 79편 13절 말씀입니다. 시편 79편 13절 말씀입니다. 우리는 주의 백성이요 주의 목장의 양이니 우리는 영원히 주께 감사하며 주의 영예를 대대에 전하리이다. 아멘. 시편 79편은 바벨론에 의해서 예루살렘이 함락되었던 상황에서 지은 시입니다. 예루살렘이 함락되면서 성전도 무너졌고 수많은 백성들이 죽었으며 포로로 끌려갔습니다. 또한 이방 민족의 비방거리와 조롱거리로 전락했습니다. 이 상황에서 하나님의 백성들은 자신들이 처한 상황을 하나님께 아뢰면서 자신들의 죄를 회개하고 하나님의 도우심과 구원을 요청했습니다. 또한 자신들을 무너뜨린 이방민족 바벨론을 심판해 주실 것을 요청했고 하나님의 사랑받는 백성인 자신들을 보존해 주실 것을 요청했습니다. 하나님은 악한 자들을 도구로 사용하셔서 백성들을 징계하시곤 하시지만 그렇다고 해서 악한 자들을 두둔하시는 법은 없습니다. 하나님은 그들을 잠시 하나님의 백성들을 징계하는 도구로 사용하셨다가 결국은 그들도 심판하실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도 세상으로부터 조롱거리가 될 수도 있고 비방거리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낙심하거나 세상 앞에 굴복할 이유는 없습니다. 그래서 13절에서 말씀하죠. 우리는 주의 백성이요 주의 목장의 양이기 때문입니다. 때로는 우리가 하나님의 징계를 받기도 하고 세상의 비방거리와 조롱거리가 되기도 하겠지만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사실, 우리가 그분의 기르시는 양이라는 사실에는 전혀 변함이 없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이 시편을 통해 세상이 교회를 비방하는 현실을 하나님께 고발하고 우리의 죄와 잘못을 회개하며 하나님이 그들에게 보응하셔서 교회를 다시 영광스럽게 일으키시기를 간구해야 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하나님의 기르시는 양입니다. 어떤 상황 속에서도 우리를 보존하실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시대에 무너져가는 교회의 현실을 그냥 지나치지 마시고 하나님의 영광스러운 백성으로 하나님의 영광스러운 교회로 일으켜달라고 기도하시고 목자 되신 하나님께서 양들인 우리를 선한 길로 이끌어 달라고 기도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렇게 우리를 사랑해 주셔서 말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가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잘못과 죄로 인해서 아버지 세상으로부터 비방거리와 조롱거리가 되고 있는 이 한국교회 현실 하나님께서 주님 붙들어 주시고 불쌍히 여겨주시며 하나님 우리를 구원하여 주시며 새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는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백성이요 하나님의 기르시는 양이기 때문에 아버지 하나님께서 결국은 우리를 때로는 징계하시기도 하시지만 결국은 우리를 성숙케 하시고 죄에서 돌이키게 하시고 그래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를 다시 새롭게 하여 주실 것을 믿습니다. 하나님, 오늘날 한국교회를 주님 새롭게 하여 주시고 붙들어 주시고 하나님 우리를 구원하여 주시고 아버지 우리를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그래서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백성이요 하나님의 영광스러운 교회로 회복되어서 이 땅에 아버지 하나님 잃어버린 영혼들, 상처 입은 영혼들을 치유하고 구원하는 구원의 통로, 복음의 통로, 위로의 통로로 우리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아버지 하나님 우리 성도들 한 사람 한 사람 붙들어 주셔서 하나님께서 기르시고 먹이시고 이끌어 주시고 인도하여 주실 줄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